네, 안녕하세요. 테니스 해설위원 김지영입니다. 또 이렇게 동호인 대회에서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네.
오늘 너무 좋은 날 이렇게 경기하시는 분들이 좋은 경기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경기를 관전하시는 분들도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들어왔어. 오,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네.
<laughs>
행운의 샷이 들어갔고요.
네. 자, 서브 서리로 지금 경기가 진행됩니다. 자,
지금 발리로 포인트 따기가 쉽지 않아요.
네, 첫 게임부터 브레이크를 가져가는 이지원, 김성종. 네, 오늘은 또 어제하고 좀 다르게 조금 여기 순천 팔마 테니스장에 바람을 좀 많이 불어요.
네.
그래서 조금 저희들이 이렇게 와이드 화면, 이렇게 이 지금 현재 보이는 화면이 바람에 좀 이렇게 높이 달다 보니 흔들릴 수 있습니다. <laughs> 그 점 양해 좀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퍼펙트하게 러브 40로 브레이크를 하고 갑니다. 첫 게임 스매싱도 강력하게 잘 들어갔는데 또 이게 또 빈 곳으로 떨어지면서 첫 포인트를 그렇게 가져갔죠. 자, 네, 퍼스트 넷. 네, 잠시 안내 말씀을 드리면은 또 시청하신 분들, 예, 동호인 대회는 이제 셀프 카운트에서 오늘도 물론 150개 팀이 또 나와 있고, 그리고 지도자부 경기 사실상 이게 체어나 이렇게 셀프 카운트로 경기가 진행되고 있다는 점 양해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또 크게 벗어났죠?
하는 방법으로 로브를 계속 선택을 하고 있는데 김성정 선수가 스매시 처리가 좋아요.
그렇죠? 네.
아, 발리. 전이 발리 풀 카운트다 보니 사실 김성종 선수가 이렇게 풋폴이 좀 심한 편인데, 자, 이런 부분은 사실 상대편에서 하지만은 김성종 선수는 나중에 이 화면을 보면은 아마 풋볼 이런 부분은 좀 수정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눈을 또 맞춰서 게임을 해야 되는 거죠. <laughs> 예.
그렇죠. 네.
아, 발 밑에.
만들어졌고요.
네. 자, 김승재 선수의 서비스, 나이 51세, 구력은 한 10년 되었고요.
아, 좋아요.
오, <laughs> 김승재 선수 순천 패밀리 클럽에서 공을 치고 있고요. 자,
지금 분위기가 조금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나갈 수 있는 타이밍에 정확하게 나갔다기보다는 나가야 된다라는 이런 약간의 부담감?
네.
그런 걸 가지고 관리를 했기 때문에 좀 에러로 이어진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자, 베이스라인.
아웃이죠.
네, 저희들이 또 이렇게 게임을 하다 보면은 또 고수들 앞에 상대를 해서 게임할 때도 있고, 어떤 하수를 두고 게임할 때도 있고. 이지원, 김성종 선수 1번 시드예요. 전국 신인부에. 지금.
네.
그리고 이제 김승재 선수는 조 2롤로 공식적인 데이터로 이렇게 보면은 사실 좀 많이 실력 차이가 좀 난다고 좀 봐야죠.
네.
자, 이런 경기 있을 땐 또 김승재, 이지성 선수들은 또 어떤 점을 또 배워가는 그런 또 부분이 있을까요?
네.
네.
사실 지금 그라운드 스트로크에서의 대결을 해서 확률이 두 팀이 차이가 나거든요.
네.
지금 랠리 싸움하면 이길 가능성이 좀 떨어지거든요.
네. 어우, 감각 잘 받았어요.
네.
감각습니다. 랠리 길게 이어지는데요. 자, 약간의 좀 무리한 샷이 있지 않나 생각되어지지만 네트에 상당히 필요.
네, 이제 무리를 쪽으로 들어오지 않고, 후위에 머무르겠다는 그런 이제 전술을 노출시키고 있고요.
네.
묵직해요.
자, 또, 네. 자, 이렇게 해서 좀 쉽게 쉽게 포인트를 가져가.
샷으로 분위기를 바꾸기에는 쉽지 않거든요.
네.
좀 상대를 움직이게 해줘야 되고 더 정확하게 가야 되는데, 지금도 첫 서비스 들어가지 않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런 좀 모험이 좀 필요하죠.
네, 좋아요.
네.
파트너가 첫 서비스를 좀 넣어주고 이지원 선수를 조금만 흔들어준다면 충분히, 지금도 적극적으로 시도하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아, 그렇죠. 네. 좀 더 이렇게 좀 실력 차이 나거나 좀 이랬을 때 좀 더 적극적인 플레이가 더 필요하다는 말씀이죠.
네, 안정적인 첫 서비스.
예. 예, 첫 서비스.
여러 번 강조해도 과한 내용이 아닙니다. 처음으로 지금 이제 노헤드 상황이고요.
그렇죠. 자, 오, 한 포인트 가져왔어요. <laughs> 한 게임을 가져오는
본인도 한 발 더 뛰겠다.
네.
요런 느낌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김성종 선수의 서비스. 물론 공식적인 데이터로는 김성종, 이지원 선수가 좀 낮지만은 또 게임에서는 또 알 수 없는 상황이 또 벌어질 수가 있잖아요.
그럼요. 스포츠는 끝까지 지켜보셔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네트. 아우, 스매싱 상단에 걸리는.
좋은 플레이가 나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하는 대로 무거운 위력적인 스매시를 구사했어요.
오, 센터 에이스.
여기서 에이스. 움직임이 몸이 열린 상태를 만들기 때문에, 그런데 손목의 터치감이 좋아서 요리조리 코스 공략이 잘 되는 지금 서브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라인에 딱 떨어지는 에이스까지 만들고, 다시 서비스 이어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 뒤로. 자, 이 포인트가 좀 아쉽네요.
네.
포인트로 또 가야 되지 않는 이런 부분도 또 배우면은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김승재 선수의 서비스로 일곱 번째 게임.
베이스라인 끝에 얹혔습니다. 자, 움직임이 좋아요.
네, 나이스 발리.
전인분이. 네.
김승재 선수, 네, 서브 게임 또 어려워지는데요.
자, 그렇습니다. 벗어났습니다. 한 포인트 가져가는. 그렇죠.
끝까지 쫓아가야죠.
네. 자, 다운라인 길목을 잘 지키고 있네요.
네. 본인이 샷입니다.
네. 아하.
테니스는 한 포인트 승부잖아요. 네, 끝까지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네. 자, <laughs> 오, 예.
나이스.
아, 포인트 어떻게 가져갈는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네.
서비스 잘 들어갔고요. 바운드라인 가져갑니다.
네.
<laughs> 주먹을 불끈 쥐는, 예, 김승재 선수. 자, 또 그 분위기가 계속 이어질지.
첫 서비스를 철저히 지켰던 지난 서브 게임인데요.
예.
역시나 서브 포인트.
아, 잘 들어. 예, 서브 포인트가 깊숙하게 잘 들어가고요.
코스 조절도 잘 되는 이지원 선수의 서브입니다.
네. 자,
지금 화면에 보시면 네 선수 중에 가장 무거운 서브를 지금 구사하고 있는데요.
예.
트로피 자세에서 오른발의 위치가 굉장히 좋거든요.
네.
풋폴트도 전혀 없고요.
저는 내 선수 중에 최고 몸이 무거워서 좀 힘있게 들어가지 않나.
<laughs> 네.
<laughs> 이렇게 네.
트로피 자세에서 상향 스윙을 할 때 오른발이 밟고 올라갈 때 굉장히 밸런스도 좋고요.
예. 그렇군요. 그런 이렇게 자세라는 게 상당히 기본이 되어 있는 상태에만 좀 힘을 낼 수 있는 이런 포인트가 나올 수 있군요.
그럼요. 네.
예.
저는 이제 풋폴트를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오른발이 너무 많이 앞쪽으로 움직이게 되면 몸이 열려있는 상태에서 서브를 넣게 되시고 그러면 오히려 강한 서브는 많이 들어갔고요.
네. 네. <laughs> 네. 자, <laughs> 힘이 좀 들어갔어요.
네.
오, 또 벗어납니다. 자, 그렇지만은 서비스연 깔끔하게 마무리 가져가는 이지원, 김성조.
경기 초반에 좀 많이 벌어졌어요.
네.
뒤에.